안녕하세요. 말씀을 하기 전에 기도 제목을 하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오기 전, 코로나가 1월 28일 날인가 첫 환자가 발생했는데요. 제가 6회 전국 어린이 캠프가 코로나 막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맞춰져서 6회 전국 어린이 캠프까지 잘 마치고 지금 현재 않고 있는데 내년 1월 달에 전국 어린이 캠프가 있습니다. 7회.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부터 이렇게 매달 한 번씩 스태프들 모임이 이제 모이게 되는데 이번 주 토요일에 서대전교회에서 이렇게 모이게 되는데 여러 가지 이제 주제나 장소 그런 부분들에서 상의해야 될 텐데 우리 아이들에게 또 합당한 또 그런 말씀들이 주어질 수 있도록 지금 중학교 올라간 우리 아이들은 참 아쉽게도 또 전국 어린이 캠프를 한 번밖에 치르지 못하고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내년에 다시 시작하는 이제 전국 어린이 캠프를 시작하는데 많은 또 우리 아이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우리 교회가 건축 문제로 많이 이렇게 기도하고 또 여기저기 알아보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저에게 보여주셔서 성도들에게 나누고 싶어서 함께 했습니다. 소경을 고치신 예수님, 눈먼 자를 고치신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소경된 자를 눈을 뜨게 하시는 부분이 나오는데 사대복음서에 여러 가지 형태의 소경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소경들에게 눈을 뜨게 하실 때 어떤 방법으로 뜨게 하시는가를 쭉 보게 되는데, 저는 오늘 한 5군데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소경들을 눈 뜨게 하실 때 어떻게 하셨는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나타나셨는지를 함께 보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서 어떤 방법으로 건축을 해주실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마태복음 9장 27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27절로 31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27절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마태복음 9장 27절 31절의 이 말씀은 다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고 어떻게 예수님께서 고치셨는가만 쭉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경들에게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했을 때 두 맹인이 눈을 뜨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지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8장 22절 26절. 8장 22절로 26절 교독합니다. 벳새다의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시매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두 번째 마가복음 8장에서는 맹인의 손을 예수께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눈에 침을 뱉으시며, 첫 번째는 만지셨는데 두 번째는 눈에 침을 뱉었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소경이 무엇이 보이냐고 물어봤을 때 나무 같은 것들이 보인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 사람은 예전에 눈을 떴던 사람인지 감았던 사람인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나무를 어떻게 알았을까라는 생각을, 그냥 얘기를 들어서 알았는지 아니면 예전에 봤는데 눈이 멀어서 그랬는지 두 번째, 하여튼 예수님께서는 이 소경의 눈에 침을 뱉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뱉으시고 무엇이 보이냐고 했을 때 나무 같은 것이 보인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9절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9절 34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첫 번째, 두 번째는 예수님께 만지시고 침을 뱉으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세 번째는 우리 예수님께서 물으셨어요. 너희에게 무엇을 하기를 주기를 원하느냐. 왜 물으셨을까요? 첫 번째, 두 번째처럼 그냥 고쳐주면 되는데 왜 물으셨을까요? 아마 우리 예수님께서는 간절함을 보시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맹인이 눈 보기를 얼마나 간절히 원하고 있는지를 아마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건축하는데 내가 무엇을 하게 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성도님들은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우리의 간절함이 아마 그 말씀 속에, 우리의 대답 속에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느덧 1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계속해서 우리가 건축 건축 얘기를 계속 해왔지만 실제로 우리가 얼마나 마음에 이게 깊게 소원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다시 한번 물어보지 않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번째는 누가복음 말씀인데요. 누가복음 18장 35절입니다. 35절로 43절입니다. 35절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앞서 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세 번째 말씀까지는 이런 말씀이 없었는데요. 네 번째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에 그 본 말씀하고 동일하게 물으십니다. 내가 무엇 하기 주기를 원하느냐 했을 때 보기를 원한다고 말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또 그 뒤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우리의 믿음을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 요한복음 9장입니다. 1절로 11절. 1절로 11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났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니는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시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여기서는 그냥 진흙만 이겨서 침을 뱉어서 묻히신 게 아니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섯 군데 말씀을 요약하면 맹인을 고치신 예수님께서는 첫 번째, 그들의 눈을 만지셨고, 두 번째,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눈에 침을 뱉으셨는데, 또 세 번째는 그들에게 내가 무엇하게 두기를 원하느냐고 물으셨습니다. 네 번째로는 그 믿음을 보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셨고, 마지막에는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냥 말씀만 하면 되는데 우리 예수님은 충분히 어떤 환경이든 어떠한 처지에 있든 간에 말씀으로만 하셔도 그 일을 이루시는 능력의 우리 예수님이신데 그러지 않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다섯 군데의 말씀을 보시면서 이 다섯 군데에 있는 말씀을 나와 있는 이 맹인들에게 똑같은 방법으로 그들의 눈을 뜨게 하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병원에 자주 가게 되는데 어느 병원 가면 이 검사를 하게 되고 또 다른 병원 가면 또 저 검사를 하게 되고 여러 가지 검사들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용하다는 의사는 딱 환자의 말만 들으면 증상을 파악하고 바로 이렇게 처방을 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그 사람이 얘기를 않더라도 그냥 먼저 그 사람의 상황을 알기 때문에 바로 치유의 하나님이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치료의 조건에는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치료의 조건에는 우리의 믿음을 보고 있습니다. 치유되리라 믿고 먼 길을 가는 순종이 있어야 이 치유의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이 눈뜨게 된 소경들에게 마지막에 있는 것처럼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서 눈에 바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했는데, 만약에 그 맹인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가지 않았더라면 그냥 눈에 진흙만 묻히는 그런 맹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했을 때 가서 씻었기 때문에 이 맹인이 눈을 뜨게 된 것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해온 대로 건축 문제에서 계속 기도만 해오고 있습니다. 근데 첫발뛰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을 보게 됩니다.
홍해를 갈랐던 그 현장에서 발을 내딛지 않았더라면 그 홍해가 갈라지지 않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발을 내딛었을 때 홍해 물이 양쪽으로 갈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건축 문제에 있어서 말이 나눠지고 시간이 길어지는 것은 우리가 계속 마음은 있지만 사실은 쉽게 그 한 발짝 떼기가 어렵다는 것을 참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생각은요, 이렇습니다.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생각이 어떤 생각인지, 하나님이 어떤 생각인지 사실 우리는 가끔 망설일 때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 하나님의 생각인지, 과연 내가 하고 있는 생각이 맞는 것인지 이 생각을 한번 좀 해보게 됩니다. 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실 때 늘 가엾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애틋하게 우리를 바라보시고 혹시나 어느 한쪽으로 치우칠까봐, 또 어느 한쪽으로 갈까봐, 또 다칠까봐 노심초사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성급하게 우리의 생각을 얘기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늘 마음에 얼마나 참 답답해하시고 아파하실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은 늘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 각자 생각이 다르지만 사람의 생각은 비슷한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분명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바라보시고 또 생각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은 가기를 원하실까요? 어떤 방법으로 하시기를 원하시는지 보게 되면 아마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을 하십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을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하나님 허락하실까? 이런 질문을 내 자신에게 가끔 하게 되는데 사실 그 방법을 잘 몰라요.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실까? 하나님의 방법이 어떠한, 하나님의 계획이 어떠한 계획이 있길래 나에게 이러한 길을 걷게 하실까? 왜 이러한 어려움을 주게 하실까?
건축하는데 다 한마음이 될 수는 없다라고 봅니다. 어떻게 많은 성도들의 마음이 각각 자기 생각과 또 자기의 삶의 질과 자기가 사는 집과 또 형편과 또 재산의 능력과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은 어느 딱 한 가지를 추진하기는 쉽지 않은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마 우리 모두가 옛날 사람처럼 판자촌에서 어렵게 어렵게 혹시 미원동에 가시면 지금도 공동 화장실 있는 거 아십니까? 지금도 공동 화장실 있어요. 미원동에 가시면 복성로 짬뽕집이 있는데 옛날에 그 일대가 각 가정에 화장실이 없는 동네입니다. 물론 지금 많이 개조해서 화장실이 있지만 복성로 바로 옆에 보면은 그 미원동 광장이라고 옆에 공동 화장실 지금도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만약에 거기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분, 우리가 지금 화장실이 없는데 화장실을 한번 만듭시다 하면 그것을 반대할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아침마다 일어나서 줄 서서 화장실을 가려고 대기줄을 서고 있는 그런 환경 속에서 자, 우리 삶의 질을 위해서 공동 화장실 좀 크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할 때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몇 명이나 반대를 할까요? 아마 대다수가 찬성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몇몇 분들이 야, 공동 화장실 들려면 돈이 많이 들어. 아마 돈 문제를 먼저 꺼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돈 문제를 꺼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중요한 화제는 일단 삶의 질을 위해서 공동 화장실을 더 크게 만든다는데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목적을 위해서 어떻게 갈 것이냐, 우리가 어떻게 이 자금을 마련해서 어떤 방법으로 화장실을 만들고 어떤 방법으로 어느 위치에 지을 것이냐에 대해서 서로 얘기를 하겠죠. 그럴 때 시청에 찾아가서 우리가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시청 관계자에게 가서 도와달라고 얘기하겠죠. 많은 계획들을 세우고 조언을 얻고 화장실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예배당 건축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또 일을 추진하면서 가장 어려움이 되는 것들이 바로 이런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배당은 지어야 되는데, 건축을 해야 되는데 너무 이것저것 많이 생각하고 많은 부분에 대해서 자기 생각을 내세운다면 많은 어려움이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갖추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지 않으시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재정이 많고 성도수가 많다 할지라도 또 건축할 부지가 확보됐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결코 건축은 이룰 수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합심해서 한 마음을 가지고 성령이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라고 하듯이 우리가 왜 예배당을 건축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우리가 왜 꼭 예배당에 필요한가 하신가에 대해서 생각한다면 사실은 저는 어제 저녁에 잠을 자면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내일 아침에 눈을 뜰까? 모르죠. 내일 아침에 내가 눈을 뜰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이 공간에서 예배 드린다고 해서 뭐 얼마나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예배당을 건축하려고 하는 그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실은 기쁘게 섬기고 또 우리가 애정을 가지고 다락방에서 몇몇밖에 못 들어가는 그곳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아주시지 않는 그런 하나님은 아니시지만 우리가 좀 더 좋은 장소에서 하나님을 섬긴다면 또 우리 아이들에게 사실 우리 1세대 형님들께서 예전에는 왜 주님 내일 모레 오신다는데 예배당을 지어라고 말씀하셨던 분들이 지금 와서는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다 지금 예배당을 짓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분들이 좀 일찍 깨달아서 예전에 좀 지었더라면 좀 더 좋은 장소에 값이 쌀 때 좀 더 큰 건물을 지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제 나름대로 그냥 해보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모든 것을 준비했다 할지라도 그 일을 이루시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그 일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다섯 군데 나온 소경을 고치실 때 하나님은 한 가지 방법으로 낫게 하지 않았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배당 건축을 위해서 기도할 때, 또 준비할 때, 이룰 때까지 하나님은 한 가지 방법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분명 그 일을 해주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기도로, 또 어떤 분들은 물질로, 어떤 분들은 물질이 없어서 몸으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런 일들을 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군산번영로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건축 문제에 있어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부분보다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더 좋은 조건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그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할 것인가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모색하는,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전진해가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지난번 강릉 갔을 때 명주로 교회에서 사역하신 형제님께서 제가 우리 교회는 1억 2천밖에 없어요 얘기했더니 그 형님께서 하신 말씀이 우리가 1억 2천 가지고 시작했습니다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1억 2천 가지고 예배당 건물을 지었는데 나중에 짓고 보니까 17억이 들어갔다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성도가 하나 되었을 때, 한 길을 갈 때, 한 목표를 가지고 그 목표점을 도달하기 위해서 뛰어갈 때 이루어지는 일이지, 그 목표점을 가지고 각기 다른 생각을 통해서 자기의 생각만 말씀드리고 말하고 또 내세우면 결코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을 갈 수 없다는 것, 그 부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우리 번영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방법이 어떠한 방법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우리가 왜 예배당 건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지, 사실은 우리 10년 동안 우리가 월세로 준 돈이 2억이 넘어요. 근데 앞으로 10년이면 다시 또 2억이 또 들어갑니다. 그러면 20년이면 4억인데 참 그 돈이 굉장히 큰 돈이라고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한 가정이 1년에 잘 모으면 1,000만 원 모은다 그래요. 요즘 상황에서. 그런데 10년 동안에 우리가 그 많은 돈을 그냥 무의미하게 이렇게 버린다는 것이 좀 아깝기도 하고 해서 저는 건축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왜 한 가지 방법을 통해서만 소경을 고치지 않고 소경들마다 다른 방법으로 고쳤을까 생각하면서 분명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런 방법으로 해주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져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합심해서 우리가 그 일을 이룰 때까지 서로 마음이 나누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참 소경들은 그저 눈뜨기만을 참 바라는 것이 그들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참 그들에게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실 때마다 다소 다른 방법들을 통해서 그들의 눈을 뜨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소원이, 우리의 목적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섬기는 그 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성령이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라고 했듯이 서로가 성령이 하나 된 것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심으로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원하게 되옵나이다. 한 가지 표대를 향해서 우리가 힘써 노를 저을 수 있는 그 힘을 주시고, 한 사람이라도 그 노에 노를 저을 때 그 노를 놓지 않도록 서로 합심해서 이 길을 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셨기를 간절히 원하게 되옵나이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일들을 이뤄주시고 우리가 일을 할 때 하나님께 더 개입하셔서 하나님이 뜻하신 바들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기를 간절히 원하게 되옵나이다. 부족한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말씀을 참 나누게 하신 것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함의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